특발성 척추측만증이에요. 청소년기에 약 2 내지 4%에서 나타날 수 있을 정도로 드물지가 않아요. 문제는 초기에는 통증이 전혀 없어요. 즉 증상이 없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아이가 스스로 이상을 느끼거나 통증을 호소하지 않고 뒤늦게 발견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조기 발견이 늦어질수록 척추 만곡이 심해지고 성장이 끝난 다음에는 체형 자체가 완전히 비대칭이 고착화돼서 불균형한 자세와 만성적인 통증이 평생 갈 수도 있어요. 대표적인 이상 증후로는 어깨 높이나 골반 위치가 좌우 비대칭으로 기울어져 보이거나 옷맵시가 어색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성장기에는 척추가 아직 유연하죠. 그렇기 때문에 교정이 가능한 시기예요. 따라서 무엇보다도 조기 발견, 속히 진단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측만 각도가 크지 않은 경우에는 운동치료, 자세교정, 체형 관리로도 충분히 호전될 수가 있어요. 특히 측만증 질환에 특화된 슈로스 운동이 있는데 근육의 비대칭을 교정하고 자세 안정성을 높이는 데 효과적인 운동법으로 권장됩니다.